자, 이번 시간은 거속시, 거리와 속력, 시간에 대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다. 자, 지난번 농도와 마찬가지로 이 단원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단위입니다. 단위. 자, 이 거속시 문제는 이 풍뎅이를 기억해야 돼. 풍뎅이. 이렇게 생긴 먹은 풍뎅이가 있다고 보는 거야. 풍뎅이, 날개, 그지? 자, 여기가 거리야, 거리, 거리. 자, 만약 우리가 아빠 차를 타고 뿡 어딘가를 가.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이렇게 간대. 아빠 차를 타고 달려. 시속 100km, 시속 100km, 100km. 시속 100km를 2시간 달리면 우리는 이 거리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지? 200km겠지 뭐, 그지? 즉, 거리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속력으로 달린 시간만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거리라고 하는 것보다 일정한 속력으로 일정한 시간 동안 달린 길이, 이 말이야, 길이. 그게 거리야. 시속 100km로 2시간 걸었다면 200km, 3시간 갔다면 뭐 300km 달렸겠지. 그래서 이 풍뎅이, 눈, 이렇게 생긴 먹은 풍뎅이야. 자, 그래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라고 하는 공식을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대. 자, 공식이 3개 나오겠지, 그지? 3개. 자, 첫째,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거리는 일정한 속력으로 일정한 시간만큼 달렸을 때의 길이를 말한다. 두 번째는 그렇다면 속력은 어떻게 구하는가? 속력은 여기서 그대로 속력은 어떻게 돼? 시간분의 거리. 거리를 뭐다? 거리를 걸린 시간만큼 나눠주면 우리가 그 속력을 파악할 수 있다는 소리야. 속력은 거리를 뭘로 나눈다? 시간으로, 걸린 시간으로 나눠준다는 거야. 세 번째, 반대로 이제 시간을 꺼내면 어떻게 돼? 시간은 역시 이 풍뎅이만 기억하면 되겠네, 그지? 거리를 뭘로 나눠준 것이다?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주면 우리가 걸린 시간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쌤이 이야기했듯이 이건 세 개, 거리와 속력, 거속시라고 그러죠. 그지? 거리와 속력과 시간을 구하는 공식이 될 것이요. 이놈은 가장 중요한 게 쌤이 뭐라고 그러더라? 단위라고 그러죠. 단위. 단위. 그지? 이 단위는 예를 들어서 뭐 길이의 단위, 거리랄까, 거리의 단위. 그 다음에 속력의 단위. 그 다음에 시간에 대한 단위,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거리는 예를 들어서 뭐 킬로미터도 있을 거요, 미터도 있을 거요, 센티미터도 있을 거야. 그지? 속력도 여기서 마찬가지. 시속이 있을 거고, 시속이 있을 거고, 시속. 분속이 있을 거고, 초속이 있을 거야, 초속. 시간도 시간이 있을 거고, 분이 있을 거고, 역시 초가 있을 거야. 이것을 우리가 주어진 문제에서 킬로미터와 미터, 센티미터 이것을 통일해 줘야 된다. 이것이 단위의 중요성이라는 거야. 그래서 문제를 보면 이게 단위를 무엇으로 통일해야 될 것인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단위를 확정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잊어서는 안 되겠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 경우에 거리 속력 시간 중에 대체로 중심이 되는 것이 시간이나 거리가, 시간 또는 거리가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물론 속력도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그지? 그래서 어느 것이 중심이 되는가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야. 자, 예제를 가지고 우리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가도록 해보자. 자, 두 지점 AB 사이를, 두 지점 AB 사이를 왕복하는데, 갈 때는, 첫째, 갈 때는 시속 4km로 달리고, 둘째, 올 때는 시속 6km를 달려서 왕복 몇 시간이 걸렸다는 거야. 3시간이 걸렸대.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식보다 우선 이 상황을 말로써 처리해 보는 게, 말로써 정리해 보는 게 더 우선이라고 봐야 돼. 무조건 식부터 세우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말로써 한번 좀 정리를 해보자는 거야. 그럼 봐. 여기 만약 A에서 B, A에서부터 B까지 갈 때는 뭐, 갈 때는 속력이 시속 4km로 제시되어 있고, 올 때는 시속 6km로 지금 달리고 있어. 왔다는 거지. 근데 총 걸린 시간이 얼마다? 총 걸린 시간이 얼마? 3시간이다. 3시간. 그렇다면 이 문제를 봤을 때 우리가 중심으로 놓아야 될 것은 누굴까? 바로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 즉 무슨 말인가 하면 갈 때 걸린 시간과 플러스 올 때 걸린 시간을 합치면 얼마? 3시간이다. 이게 말로서 정리해 볼 수 있는 것이야. 자, 그렇다면 아까 시간을 어떻게 구한다 그러더라? 시간은 거리를 뭘로 나눈다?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 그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없는 거, 거리도 알 수가 없어요. 두 지점 사이 묻는 것이 두 지점 사이의 거리니까 이 거리를 x라고 만약 놔보는 거야. 이 x라고 놔버리면. 그렇지? 그러면 아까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구한다고 그러더라? 거리를 뭘로 나눠버린데? 속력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치? 그럼 갈 때는 이 x라는 거리를 시속 얼마로? 4km로 달렸고, 올 때는 이 x라는 거리를 시속 얼마로? 6km로 달렸더니 시간이 얼마? 3시간 걸렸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나? 즉 양변 얼마? 12를 곱해버리면 여기는 얼마 되지? 이 4와 6의 LCM이다. 4와 6의 LCM을 곱하면 12가 돼. 그지? 12를 곱하면 약분되었으니까 3x요. 12를 곱했더니 약분되어서 2x요. 12를 곱했더니 얼마? 36이요. 이게 얼마가 되는 거지? 5의 x요. 요게 얼마? 36이야. 따라서 x는 얼마가 돼? 5분의 36이야. 그치? 5분의 36이야. 분모를 뭘로 바꾸는 게 계산이 편할 것 같아? 10으로 바꿔버려. 분자 분모에 2를 곱한 것이니까 얘는 얼마? 72야. 그럼 결국 얘가 7.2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결국은 AB 사이 거리는 7.2km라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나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내가 포인트를 중심을 누구로 잡아야 할 것인가를 잘 기억을 해둬야 된다는 거야. 두 번째. 자, 상균이와 수윤이가 학교에서 공원까지 가는데 상균이는 시속 4km로, 상균이는 첫째 시속 4km로 걸어가고 수연이는 시속 6km 속력으로 자전거를 갔대. 얘는 걷고 얘는 자전거로 갔대. 그랬더니 수연이가 30분 먼저 도착했대. 학교에서 공원까지 거리는 뭐 얼마인가 이렇게 묻는 거야. 자, 여기 학교가 있어. 여기 공원까지 있대. 그렇지? 자, 묻는 것이 뭘 물었기 때문에 학교에서 공원까지의 거리가 뭐요? 이렇게 물었으니까 이 거리를 put 뭐라고? X라고 놓자는 거지. 그렇지? 그렇다면 봐. 여기서 중심으로 잡아야 될 것은 뭐? 수연이가 30분 먼저 도착했대. 30분 먼저 도착했대. 이게 뭘 나타내는 걸까, 이게? 누가 오래 갔다는 거야? 누가 오래? 상균이가 오래 걸렸지. 그지? 수연이가 빨랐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 경우로 봐. 상균이가 걸린 시간에다가 수연이가 걸린 시간을 빼버리면 우리가 얼마다는 걸 알 수 있어. 30분이라는 거야. 30분. 그치? 여기서도 얘는 분이야, 분. 그지? 분이야. 얘들은 시속이야, 시속. 얘는 시간이고 이건 뭐? 분이야. 그래서 통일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뭘로? 시간을 통일할 것인지 분으로 통일할 것인지. 자, 이 경우는 주 제시되어 있는 속력이 시속으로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에 맞춰볼게. 그러면 상균이가 걸린 시간은 거리를 뭘로 나눠줘야 된다는 거지? 속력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지? 거리가 x였으니까 x. 시속 얼마? 4km 마이너스 수윤이는 뭐? 시속 6km로 달렸대. 그랬더니 30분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으로 바꾸면 얼마가 돼? 2분의 1시간이 되겠지. Understand? 역시 4, 6에 얼마? 4, 6에 LCM 얼마가 돼? LCM 12를 곱하면 3의 x요. 12를 곱했더니 2x야. 12를 곱했더니 6이야. 그지? 따라서 x는 얼마다? 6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공원까지 거리는 얼마? 6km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만 하자.